8월부터 청와대 관람이 중단됩니다. 이 대통령의 청와대 복귀를 위한 보수공사가 시작되기 때문인데요. 다만 복귀 시점은 당초 예상됐던 100일보단 길어질 걸로 보입니다. 김호영 기자입니다.
녹음 짙은 녹지원과 상춘재 등 운치 있는 청와대 풍경은 8월부터는 볼 수 없습니다. 새 정부의 청와대 복귀를 위한 보수공사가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일단 7월 14일까지는 지금처럼 자유 관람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16일부터는 제한적으로 운영되고 8월부터 청와대 복귀 완료 시점까지 관람이 전면 중단됩니다. 4주 전부터 예약을 받고 있는 만큼 이미 예약한 시민들은 예정대로 7월에 청와대 관람이 가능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국무회의에서 청와대 복귀 관련 예비비 259억 원을 의결했습니다. 청와대 복귀 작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것인데 이전 시점은 당초 거론됐던 100일보다는 훨씬 길어질 것으로 보입니다.